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지금은 여덟 시. 바로 노트북 살 시간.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빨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말이야입니다. 지금 여기는 삼 층이고요. 제가 뭘 하려고 하냐면 저의 마음을 채우는 컨텐츠. 아 사실 뭘 하려고 그러면, 아 이게 누구 노트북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거 상당히 좀 지저분하죠? 지금 끼야님 노트북입니다. 끼야님. 사실 제 노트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끼야님 노트북을 들고 맨날 빌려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나만의 노트북을 갖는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의 사심을 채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얼마나 쫄라야 노트북을 사줄지. 아 이거 쓰라고 안 사줄 것 같긴 한데 아주 쫄라가지고 아주 쫄라가지고 아 그냥 사! 그냥 사! 라고 할 때까지 한번 쫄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일차입니다. 국민!
이거 가면 카메라 뭐예요 이거? 잠깐, 이거 내 노트북 아니에요?
이 노트북 이제 못 쓰겠습니다. 저만의 노트북을 사주세요.
그럼, 그럼 이거 쓰세요 그냥 그럼.
싫어요. 새 걸 사주세요.
아 이거 쓰세요 그냥 빌려. 아 제가 설마 그 뭐 빌릴 때 좀 약간 뭐랬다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저한테 아주 고성능 노트북을 사주세요.
아빠 왜 저래 국민? 좀 그렇다 맞지?
국민, 노트북 아빠 사줄 거예요?
네.
돈 있어요, 국민이?
아따.
<laughs>
아니 좀 오래되긴 했지만 진짜 좋아요. 가져가세요.
됐습니다.
뭐, 뭐야? 어, 이거 뭐야? 몰카예요? 몰카예요?
국민! 빨리 와봐, 빨리! 빨리! 엄마한테 가서 노트북 사줘. 국민 해봐. 노, 투, 부, 사, 조.
더, 우, 부, 저, 두,
해봐. 노트북 사줘.
두, 두, 아따.
사줘. 첫 번째 국민이 전략 갑니다. 가자. 엄마한테 가봐 빨리.
엄마, 아따,
어 뭐? 옥토퍼?
너,
뭐 왜?
쭈버.
노트북?
네.
노트북 어떻게 해달라고? 노트북 뭐 얘한테 뭘 봐? 뭘 시킨 거예요?
국민 뿌잉뿌잉 하면서 빨리 해봐. 아 빨리. <laughs> 여러분, 첫 번째는 실패했지만 두 번째 들어갑니다. 가는 곳마다 글자 따라다니기. 뭔지 궁금하죠? 바로 가도록 하죠. 여러분, 이겁니다. 다 붙이겠습니다. 집안 전체 눈에 계속 보이게. 앞에 이거 붙이고 등 뒤에는 이거, 그리고 장소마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잠자는 법. 비계 비계. 그래서 비계를 거꾸로 여기다 이걸 따뜻한 걸 부어서 여기 비다가 아 해서 넘겼을 때 이렇게 발발 지긋지긋하죠?
올라오는 계단. 국민이 욕구 마지막입니다. 국민 빨리 와봐. 빨리. 국민 이거 옷에 붙이는 거 알았지? 네. 엄마 보여주자. 가자. 가자, 가자. 우와, 국민 신상 옷 입었어? 우와, 국민.
아, 이게 뭐야 진짜. 진짜 진짜 뭐야 지금 세수하고 왔는데 지금.
아, 저 오늘부터 제 옷입니다 이거.
아 진짜 지긋지긋하게 진짜. 제 대답은요, no입니다. No. 그래도 안 사줘요. 그냥 있던 거 쓰세요.
Oh my God!
그냥 몸에 찢어버려. 나 찢어버려. 몸에 찢어 찢어.
<laughs> 내 핸드메이드 옷이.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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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와봐. 나 다쳤또. 치료되는 노트북.
저기 제 자는 틀렸거든요.
어디야, 어디야. 치료된대.
공부부터 하세요. 공부부터 진짜.
아, 국민, 아빠 호해줘 빨리.
국민이가 치료제네.
국민, 국민 치료제는 노트북이야.
아빠 좀 이상해, 그지? 양치나 하자. 또 카, 카메라 또 왜 들고 왔어? 아 진짜! 아!
아니 지금 핸드메이드 발판을 지금. 나는 영원히 너 곁에 있을 거야. 단 노트북 사줄래?
이것만 떼면 되겠다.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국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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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설마 여기. 아이! 뭐야 이게?
Oh my God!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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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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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다행이지.
아, 쓰레기 버려. 아, 빨리 잡시다 그러면.
심심해도 한 건 아니죠?
안 했어요.
옷 갈아입어야 되는 거 나가세요 좀.
<laughs> 아니, 비디오 잘못했잖아요. 뒤집어 봐요. <laughs> 니 꿈꿨던 노트북 꿈꿨던.
아 진짜.
안돼, 국민! 안돼! 국민! 아, 제발! 안돼!
아 진짜. 아 피곤해.
안돼, 국민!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안 보여.
기대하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진짜.
이대로 질 수 없습니다. 아예 잠을 못 자게 만들겠습니다. 녹음. 노트북 사주세요. 노트북이 필요해요. 사주세요. 좋았어. Let's go. 폭탄 받아라.
뭐야?
노트북 사주세요. 노트북이 필요해요. 노트북 사주세요. 노트북 사주세요.
엄마 노트북 사주세요. 노트북 사주세요.
자, 제 대답은 no입니다.
국민, 아빠가 잠 아주 잘 오는 자장가 틀어줄게요. 이제 코 자자 이거 들으면서. 노트북 사주세요. 어? 노트북이 필요해요.
아, 좀 꺼요, 진짜.
노트북이 필요해요.
꺼라고요.
노트북, 노트북이 필요해요.
아, 진짜 그만. 아, 진짜. 아, 그만해, 진짜.
노트북 사주세요.
아, 저 가져와, 저거 가져와.
엄마 노트북 사주세요. 노트북이 필요해요. 노트북 사주세요. 사주세요. 노트북. 해체를 못하고 있는 국민이 지금. 주세요.
꺼, 꺼, 꺼. 던져, 던져.
노, 노트북 사주세요.
던져, 던져.
어! 노트북 사 사주세요.
아, 뭘 사줘, 진짜. 빨리 가. 아, 나가.
사 아!
아, 나가.
아, 진짜!
아, 진짜 문 잠가.
노트북 사주세요.
문 열어주지 마.
노트북이 필요해요? 웬만큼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지금.
아, 네.
사주세요. 노트북 사주세요.
문 닫아, 국민아.
이겼다고 이긴 것 같다. 여러분, 드디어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직 자고 있거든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여덟 시. 바로 노트북 살 시간. 일어나세요. 지금은 여덟 시. 노트북을 바로 살 시간.
아, 또 카메라, 진짜.
지금은 여덟 시. 아, 지금 노트북을 바로. 어, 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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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이가 껐어! 폭탄! 좋아! 밑으로 들어가라! 지금은 여덟 시. 바로 노트북 살 시간. 지금은 여덟 시. 노트북을 바로 살 시간. 지금은 여덟 시.
어, 국민 잘했다, 국민 잘했어.
바로 노트북 살 시간.
잘했어, 국민 잘했어.
어, 껐어! 국민이가 껐어! 이건 말도 안 돼.
국민 잘했어. 어, 갖다 버려, 이거. 갖다 버려.
아, 이거 몇 얼마짜리인데요, 지금?
가져. 갖다 버려, 빨리 갖다 버려. 잘했어, 잘했어.
예, 네, 제가 이렇게까지 준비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아니, 아니, 그만해.
아직 끝... 빨리 올라오세요, 고객님. 고강, 고객님을 위한 최신식 컴퓨터를 준비해놨습니다.
네?
최신식 컴퓨터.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단 노트북을 사줘. 노트북 의자. <laughs>
아, 진부야. 이건 진부야. 아, 이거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이거는 이절이라서 진부예요. 너무. 가자, 가자.
아, 진짜 안 사주는 겁니까?
뭘 사요, 진짜. 이런 거 사주면서 버릇돼요, 버릇.
국민!
가자.
국민!
네!
저의 노력이
아, 국민 진짜 오늘 아빠 너무하지 않았어요? 아, 진짜 어제부터 진짜 어떻게 하지, 국민? 아빠가 포기할 것 같아요? 응. 국민이가 아빠를 잘 모르는구나. 아빠는 꽂히면 계속 얘기한단 말이야. 아... 국민, 엄마 진짜 좋은 생각 났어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집에 최신형 노트북이 있어요. <laughs> 마리아는 모르거든요, 이 노트북. 짜잔 짜자잔. 동화로 배우는 코딩 컴퓨터. 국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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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자, 이거. 어때 어때? 이거 장난 아니거든요, 국민. 그지? 마우스도 있고 패드도 있어요. 이거 진짜 새로 나온 건데 완전 최신형이에요. 전원부터 켜고. 국민 눌러봐. 뭐 할 건데? 눌러봐. 미술놀이. 국민 봐봐. 이거 봐요. 얼마나 최신형이에요. 그림도 맞출 수 있고. 국민 그림 맞출 수 있겠어?
가위.
어, 국민 가위인지 어떻게 알았어? 어, 그거 그거다 그거다. 눌러 눌러. 오! 지금 보세요. 키보드도 이거 엄청 잘 돌아가고. 맞아. 타자감도 좋고. 어때 어때? 잘 쳐져? 아, 여기다가 메시지를 적는 거예요. 자, 이제 제가 써보겠습니다. 소리도 어, 키감도 좋아요. 어때? 최신형 노트북. 이 상태로 닫으면, 자, 다시 켜볼까? 그대로야, 그대로. 그지? 아빠를 완벽하게 속이려면 케이스 한번 찾으러 가볼까? 저희가 컴퓨터를 사면 보통 케이스 잘 안 버리거든요. 분명 있을 건데 저희가 케이스 이렇게 모아... 어, 잠깐만. 그럼 이거 어때? 이거 네. 아빠 줄까? 여기다가 넣어주자. 우리의 최신형 컴퓨터가 들어갈 것인지. 오, 잠깐 잠깐. 거기 딱 맞아, 딱 맞아. 이거를 바로 덮는 거예요. 여기다가 한 번 더 넣는 거죠. 노트북 사줬다 해놓고 컴퓨터라서 실망했다가 다시 이거에서 깜짝 놀라는 서프라이즈. 어때요? 오늘 온 쿠팡을 상자를 여기다가. 그럼 아빠 크게 불러.
어?
빨리 오래요, 국민이가.
국민 왜요? 뭐야?
제가 쿠팡 좀 시켰어요. 요즘 쿠팡으로 뭐 전자기기도 배송되더라고요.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시켰습니다. 지금 온 것 같아요.
뭘 찍어요? 뭘 찍어요?
한번 열어보세요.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아니, 실망하신 거예요?
아니 노트북 사달라 했는데 코딩 컴퓨터가 뭡니까 이거 진짜.
빨리 열어봐요. 어떤지 한번 봐요. 아, 아 지금 실망하기 이런.
어?
<laughs> 짜잔! 우리가 준비한 최신형 컴퓨터입니다. 지금 약간, 지금 약간 실망한 것 같은데 아까, 아까 잠시 실망한 거 맞나요?
아 진짜? 아 놀랬지 설마. 근데 저 있는 건데요 이거?
아, 그거 최신 버전 나왔더라고요.
아 진짜?
네, 용량도 큰 걸로 샀어요.
아 진짜?
네, 그럼요.
어 대박. 어 대박.
<laughs> 어때요? 만족스러워요?
아 진짜 아니다 이거. 뭐야?
어, 화면 왜 꺼졌지? 야, 내 편지, 내 편지 어디 갔어, 국민아?
아 뭐 이거 되게 좋다 근데.
아, 좋다니깐요?
이게 뭐야? 마우스도 있다고?
마우스도 있고. 약간 마음에 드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최고급 컴퓨터인데 이거.
아, 근데 퀄리티 보세요. 퀄리티 이거 보세요. 이거 돌아가면
오 장난 아니다 이거.
No. 아유.
<laughs> 국민이 대박!
진짜 선물 내놓으세요 이제.
아니 마리아님이 아니요 지금 아니요 마리아님 뭐라 그랬어요?
지금 악몽에 또 시달리고 계신 거예요 또 지금?
최신형 노트북 사달라면서요. 완전 최신형 이거 신제품. 아니 저는 꿈 이뤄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모델명까지 다음부터는. 국민!
아 진짜! 아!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